자, 시작하겠습니다. 52페이지 자궁경부입니다. 자, 미산부와 경산부. 경산부에 물고기 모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물고기 입이라고 써주세요. 물고기 입. 입자가 빠졌어요. 자, 물고기 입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초산부는 pinpoint 점 모양으로 자궁경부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경산부는 이렇게 물고기 입처럼 이런 표시가 되어 있죠. 그래서 산부인과에서는 거짓말을 못해요. 나 초산입니다. 한 번도 애 낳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우겨서 보면 경산부예요. 물고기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산부인과는 거짓말을 못해서 단점이 뭐예요? 시크릿이 너무 많다라는 게 단점이에요. 자, 그래서 pinpoint다, 물고기 입 모양이다, 이거 구별하셔야 돼요. 이게 문제고요. 자, 경부의 역할. 자궁 내 부속물이 자궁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 자, 자궁이 이렇게 있으면 자궁경부가 어디라고 그랬죠? 여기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 자궁을 지지하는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안에 있는 태아랑 부속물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그럼 자궁경부가 약해, 힘을 못 받아 무력이 되면 빠져나오는 거죠. 자궁경관 무력증이 되는 거야. 다 빠져나오면서 애는 사산되는 거죠. 그런 겁니다. 그래서 자궁 밖으로 나가지 못하도록 하고 점액막에 동그라미 하세요. 호르몬의 영향으로 분비물량이 많아지게 되죠. 그래서 정상적인 질내 상주균 있도록 하고요. 물리적인 다른 균들이 침입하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자, 특히 분만 초기에 혈성 이슬 동그라미 하세요. 분만의 전구 증상입니다. 나중에 또 나올 겁니다. 분만할 때 경부를 유연하게 만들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굿델 사인 아까 어디가 부드러워진다? 경부. 이거 외우셔야 되겠죠? 7. 자, 혈류량은요. 모든 기관의 혈류량은 증가한다, 감소한다? 증가한다. 그렇죠? 그래서 질에도 혈류량이 증가해요. 그래서 자청색으로 바뀌는 게 무슨 사인? 무슨 사인? 채드윅. 지금 하면서 외우세요. 채드윅 사인이에요. 16, 18년도에 계속 나왔던 문제예요. 그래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질 점막이 비후되죠. 늘어나고 길이도 늘어나요. 자, 질에는 아까 추벽이 있다고 그랬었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기가 밀고 내려오면 늘어나줘야 아기가 나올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분만 중 태아 만출할 때 확장하기가 쉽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질상피의 글리세콘이 풍부하고 유산간균의 작용으로 질내가 산성이에요, 알칼리성이에요? 그렇죠? 산성 동그라미 하셔야죠. 그래야 외부 균들로부터 얘를 막을 수 있잖아요. 들어오는 거. 산성. 병원균 증식 억제하고 글리코겐으로의 곰팡이 감염. 자, 글리코겐으로 인해서 곰팡이 감염은 임신하고 나면 어때요? 산성이 아까 알칼리로 바뀐다 그랬죠. 그러다 보니까 감염이 더 쉬워요. 그래서 곰팡이 감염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질염. 자, 질에 생기는 곰팡이 감염이 뭐냐면 모닐리아성 질염이에요. 나중에 질염 설명할 때 설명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질은 강산으로 유지하고 있었다가 임신을 하게 되면 점점점 약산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감염 빈도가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백대하죠. 자, 글리코겐이 풍부한 상피세포가 백대하, 양이 증가합니다. 자, 회음에도 혈류가 증가하죠. 그래서 비후가 되고 유연성이 증가하고요. 그 다음에 난소죠. 배란 당연히 정지돼야 되죠. 임신이 됐으니까 배란하면 안 되죠. 자, 임신 12주까지 동그라미, 황체 유지 언제까지? 12주를 동그라미 게 낫겠다. 그쵸? 황체 유지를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분비를 계속하고 있고요. 유방은 어때요? 커지죠? 팽만해져요. 따끔거려요. 자, 몽고메리선의 비대가 되죠. 그래서 여기서 윤활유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피부 색깔 진해지죠. 갈색이 조금 더 색깔이 착색돼서 진해지고요. 피하 혈관도 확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아까 전초유가 언제 나온다? 16주. 이거 동그라미 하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임신에 따른 생식기의 변화는 제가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심혈관계입니다. 자, 심장의 위치가 변하죠. 왜 변하냐면 자궁이 계속 커지면서 횡격막 밀고 올라오죠. 그러니까 심장이 옆으로 밀려요. 어디로 밀린다? 좌측. 그렇죠? 좌측 상박 동그라미 하시고요. 그러다 보니까 좌측 좌심실 비대가 커집니다. 그래서 좌심실 비대, 좌측 상방 전이. 자, 심장으로도 가는 혈류가 많아지겠죠. 산소 요구도 증가합니다. 그래서 심박출량이 증가하는데 특히 2번 별표 임신 32주 몇 개월이죠? 8개월. 그렇죠? 이때 혈액량, 심박출량이 최고량에 도달하게 돼요. 심장 굉장히 빨리 뜁니다. 맥박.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심장병이 있는 환자가 이 임신 8개월이 되면 더 심장이 활동이 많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가 가장 위험하다고요. 심장병 임부한테는. 그래서 임신 32주 이게 가장 시험 문제고요. 그 다음에 분만 직후도 위험한 증상입니다. 이건 다 분만할 때 설명을 할 거예요. 그래서 임신 32주와